운동은 열심히 하는데 체중계 숫자가 변하지 않아 고민이신가요? 오늘은 살이 빠지지 않는 진짜 원인과 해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놓치고 있던 핵심 포인트 세 가지를 꼭 확인해 보세요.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다이어트 성공은 시간 문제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식단 관리 부족 때문입니다. 운동만 하고 식단을 신경 쓰지 않으면 절대 체중이 빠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먹는 음식이 칼로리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이죠. 생각보다 식단 관리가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특히 음료수, 간식, 야식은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대표적인 나쁜 식습관이에요. 음료수에 들어있는 설탕, 그리고 간식과 야식은 불필요한 칼로리를 더해 체중이 줄어들지 않게 만듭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단백질 위주 식단을 유지하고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중요해요. 식사 삼십 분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면 포만감이 생겨서 과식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팁으로는 하루 천오백 칼로리 이하를 유지할 수 있는 식단 앱을 활용하면 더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운동해도 살이 안 빠지는 두 번째 이유는 잘못된 운동 방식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특정 부위만 집중해서 운동을 하곤 해요. 예를 들어 팔뚝살을 빼고 싶다고 팔 운동만 하거나 허벅지 살을 빼고 싶다고 하체 운동만 하는 거죠. 하지만 체지방을 골고루 태우기 위해서는 전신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바른 운동 방법은 유산소 운동 이십 분과 근력 운동 십 분을 함께 루틴으로 하는 거예요. 추천하는 운동으로는 스쿼트, 버피 테스트, 그리고 걷기가 있습니다. 특히 스쿼트와 버피 테스트는 전신 근육을 사용해서 칼로리 소모 효과가 뛰어나고 걷기는 부담 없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유산소 운동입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근육이 기초대사량을 올려 체중 감량 속도를 높인다는 것입니다. 근육이 많아지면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를 더 많이 소모하게 되니까요. 운동해도 살이 안 빠지는 세 번째 이유는 수면 부족 때문이에요. 잠이 부족하면 우리 몸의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증가해 체지방이 더 쉽게 쌓이게 돼요. 특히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면 수면의 질이 저하되겠죠. 이런 습관이 쌓이면 아무리 운동을 해도 체중이 빠지지 않게 됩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취침 한 시간 전 전자기기를 꺼주세요. 규칙적인 취침 시간을 정해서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드는 습관을 만드세요. 숙면에 좋은 스트레칭과 따뜻한 차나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만이 정답이 아닙니다. 식단 관리, 올바른 운동, 그리고 충분한 수면까지 함께 관리해야 체중 감량에 성공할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 꼭 실천해 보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이어트 꿀팁 더 많이 받아가세요. 우리 함께 건강하게 살 빼봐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